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요다TV 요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두 번째 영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입어 요다는 열심히 콘텐츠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리코타치즈, 레몬주스와 우유, 이 두 가지를 이용한 리코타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간단 레시피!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코로나 예방법. 자, 시작해 볼까요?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아, 안 돼! 준비 완료. 자, 이제 리코타치즈 레시피를 시작하겠습니다. 리코타 치즈를 만들기 위해 5가지 재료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업소용이라 양이 많을 수 있으므로 반만 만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휘핑크림입니다. 휘핑크림 1리터입니다. 두 번째로 우유입니다. 업소용으로 할 거라 2리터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레몬주스입니다. 120g 준비했고 나중에 넣을 겁니다. 세 번째 설탕입니다. 20g 준비했습니다. 설탕이 감칠맛을 도와줄 겁니다. 마지막 소금입니다. 꽃소금으로 20g 준비했습니다. 준비가 다 됐으니 곧바로 실행해야겠죠? Let's go!
Nope, nope. Nope.
잘 자요.
A few moments later.
와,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뽀얗네요. 아, 이제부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와, 오늘도 너무 배가 고파요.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코타를 곁들인 시금치 피자, 리코타를 곁들인 브루스케타. 피자가 식기 전에 빨리 먹어봐야겠습니다. 리코타를 곁들인 시금치 피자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 와, 와, 리코타의 이 부드러움이 진짜 와, 절정이네요, 절정. 와, 와, 오늘도 신세계를 경험하네, 진짜로. 와, 진짜 맛있어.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행복하다, 행복해. 이런 게 행복이고. 와. 깨물 너도 자, 한번 먹어봐라. 자. 진짜 맛있네. 와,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와, 보이시나요? 와, 진짜.
와, 진짜 부드럽다, 리코타. 와. 발사믹의 이 시큼함과 시금치의 이 신선함, 그 리코타의 부드러움.
What? What the fuck?
와, 진짜 피날레. 훌려. 와, 첫 번째로 리코타를 곁들인 시금치 피자를 먹었을 때 진짜 와, 너무 맛있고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최고! 이번에는 리코타를 곁들인 브루스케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와, 미쳤다. 야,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미쳤어. 야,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한번 먹어봐. 어때?
음,
와, 장난 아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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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왜 떨고? 와, 이거 환상이야, 진짜. 와, 야, 건배 한번 하자, 건배. 와. 아, 이거 마지막 남았어. 와, 어떡해? 어떡해? 그래도 먹어야지. 아. 야, 너 누가 만들었냐? 와, 미치겠다, 진짜. 아. 자, 오늘 이번 시간에 리코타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만들어 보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레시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